영상 제작일은 2025년 5월 17일입니다. 이가탄은 명인제약에서 1991년 출시한 캡슐형 치은염 보조치료제입니다. 이가탄하면 생각나는 것은 광고 영상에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입니다. 이가탄이 무슨 약인 줄은 기억나지 않아도 이 문구만큼은 기억합니다. 이가탄의 효능보다도 더 강렬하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주식 투자 공부는 읽고 기록하고 생각하고 해야 합니다. 단순히 정보를 읽고 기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는 과정을 통해 진짜 내 것이 되어야 비로소 투자에 도움이 됩니다. 산업 리포트, 기업 보고서 등 다양한 정보를 읽고 매매일지를 기록하며 자신의 투자 원칙과 기준을 만들고 기록한 내용을 스스로 곱씹으며 생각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읽고 기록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통해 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투자 전략에 적용해야 합니다. 자신만의 투자 원칙과 기준을 만들고 소규모 투자로 시장에서 3년은 검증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수익 모델을 만들어 조금씩 비중을 키워가면 결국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정보는 넘쳐납니다. 유튜브, 텔레그램 등에 있는 모든 정보를 다 받아들이려다 보면 오히려 혼란만 커지고 중요한 것을 놓치기 쉽습니다. 생각을 많이 해야 합니다. 기업의 경쟁력은 무엇인가? 이 기업이 성장할 이유는 무엇인가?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가? 이 기업은 구조적으로 성장하는가? 리스크 요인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답을 찾는 과정이 곧 투자자의 실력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투자 인사이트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